자, 여러분들 서든어택 피씨 최적화를 희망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에 글로리 솔루션을 검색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화쓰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사일 서든어택이 새롭게 모래파기 이벤트가 나왔는데요. 여기서 여러분들 에따비랑 에케라이트 더블 영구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게임 방법은 얼음 깨기랑 완전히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름을 맞이해서 약간 외관만 이렇게 리뉴얼돼서 나온 건데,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확률이잖아요. 근데 확률 같은 경우에 보시면 에따 더블 영구제가 뜰 가능성이 영 점 영영이구오 퍼센트, 그러니까 다 합쳐서 영 점 일 퍼센트가 안 됩니다. 네킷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영영팔오공이고 그냥 안 주겠다는 건데, 그래도 일단은 확률 검증을 저는 해봐야 되니까 어, 플레이하는 방법 알려드리면서 reroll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돌릴 때마다 오십 원씩 계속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이만 칠천 원 일단 다 써서라도 봐보긴 봐볼 건데 아예 안 뜰 수도 있어요. 이만 칠천 원 다 쓴다고 해서. 그래도 한번 나오면 뽑아보긴 하겠습니다. 나오긴 나오는지. 어? 에따비랑 에케라이트 더블 혹은 맥킷, 하다못해 점핑 키트라도 나오긴 나오는지 한번 확률 검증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리셋을 하실 때마다 오십 원씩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제일 추천드리는 건 리셋을 하지 말고 그냥 가끔씩 확인을 해봤을 때 뭐 운이 좋게 에따비나 이런 것들이 나와 있으면 뽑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리셋까지 하면서 저처럼 이렇게 어리석게 하시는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는 진짜 거의 돈 낭비기 때문에 진짜 안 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마이건마트보다 확률이 엄청 낮아요. 그것도 이제 리셋에서 뜰 확률인 거지 거기서 또 뽑아야 되는 거라서 매우 낮다. 어, 그냥 시도조차 안 하시는 거 웬만하면 추천드리고요. 지, 지, 잠깐만. 예? 오, 야, 떴다, 떴다, 떴다. 자, 여러분들 드디어 떴습니다. 에케라이트 더블 영구제. 지금 근데 오천 원밖에 안 남아가지고 가봅시다. 자, 이렇게 하면, 자, 여기 다시 한번 슛! 자, 이러면 못 뽑아요, 어차피. 자, 그러면 그냥 제가 봤을 땐, 어, 재도전을 할 수 있습니다. 구백 에스피를 또 내면 여러분들 재도전을 하실 수 있고, 재도전 한 번만 가겠습니다. 재도전 한 번만 가고. 근데 자, 여기서 소름 돋는 건 여기서 못 뽑잖아요? 그럼 끝입니다. 제 이만 칠천 에스피는 날아간 거고, 만약에 뽑게 된다고 하더라도 일단 지금 복구긴 한데, 예? 자, 자, 진짜 제대로 잘못된 것 같은데 다시 가볼게요.
너다. 혹시 죄송한데 이거 에스피 혹시 약간 민생지원금 마냥 혹시 잠깐 가능할까요? 어떻게 팔천 원 됐지? 아, 둘 다 사줬구나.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민생지원금 감사합니다. 자, 삽도 살게요, 일단은. 삽은 여러분들 하루에 스무 번까지밖에 구매 안 되는데 드디어 황금 야전삽 떴고요. 자, 여기서 잘해야 돼. 여기서 이제 여기를 누르거나 여기를 눌러야 되거든요. 어, 얘네 둘을 한번 해볼까? 얘네 둘? 야, 근데 솔직히 얘네 둘 중에 하나는 뜨겠지. 여기 왜냐면 특수총이랑 다르니까. 가자! 개새끼야! 자, 자, 자. 아, 너 마지막이야. 라스트 찬스입니다. 뭐야, 이거. 너니? 설마? 이제 구매가 안 돼요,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하려고 하면 나 이거 선택하고 싶은데? 아니, 나 이거 받을 거라고. 자, 이렇게 되면 여러분들, 자, 서든 바로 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하지 마세요. 자, 여러분들 이어서 부계정입니다. 부계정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칠천팔백 원 안에 뜨긴 뜨나. 이게 원래 약간 부캐는 행운이 좀 많거든요, 원래. 초심자의 행운 이런 느낌으로다가. 오티피가 있으시... 야, 떴다. 아니, 부캐는 좀 빨리 떴어요, 여러분들. 오천 원 써가지고 떴습니다. 확실히 이게 여러분들 말씀드렸지만 부계정이 약간 행운이 더 있다. 가볼게요. 야, 그래도 이거 주는 게 어디야, 솔직히 말해서. 가자. 삽 바로 구매하고요, 여러분들. 십삼 번, 일 번, 십 번, 십일, 십이, 십삼. 가운데잖아. 슛! 오! 오! 레전드 사건 발생! 아, 진짜로! 아, 이거 설마 진짜 일 일 뜨기만 해봐. 진짜로. 일 일 떠봐, 한번. 진짜 일 일 떠봐요. 진짜 얘, 얘? 아, 머리 아파. 아. 아, 근데 이거 초기화 되면 재도전할 수 있는 거잖아. 유니카 획득 안 했으니까, 그치? 어. 자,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가자. 야, 드디어 떴다. 제가 아까 좌측 하단 갔잖아요. 한 번 더 갈게, 여기. 여기 한 번 더 가는 게 맞아. 진지하게. 어, 야, 또? 또 황금? 야, 이 황금? 여기 가자. 요거 두 개 한번 파보자. 와, 야, 이 황금 레전드인데? 아씨.
아, 진짜 왜 그래요? 진짜 운영자님! 자, 여러분들 진짜 찐막 라스트 찬스입니다. 어, 진짜 마지막이고요. 여기서 안 뜨면 끝이에요. 오! 진짜 뜬 것 같은데 이건? 야, 이거 진짜 설마 이거 안 주겠나? 자, 일단은 삽 하나 구매하고요. 혹시 모르니까 업그레이드 할게. 원래 업그레이드 할 필요 없거든요. 근데 할게. 성의를 보였어요, 저는. 나는 업그레이드까지 하는 성의를 보였거든? 근데 나는 진짜 여기서 너가 진짜 또 기간제를 주잖아? 난 그럼 참을 수가 없어. 쓰리, 투, 원, 슛! 그치. 좋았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까지 해서 여러분들 오늘 나온 모래파기 이벤트 한번 정리를 해드리자면, 저는 사만 에스피 써가지고 하나 뽑았는데도 일단은 막심한 손해고요. 절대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리셋 보시겠, 보시면 아시겠지만 웬만하면 안 뜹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게임하다가 가끔 확인했을 때 모래파기에서 운 좋게 뭐 에따비라든지 에케라든지 맥킷, 뭐 점핑키트 이런 거 떠있을 때만 하시는 게 낫지, 막 리셋까지 해가면서 하시는 거는 정말 추천드리지 않는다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정말 방송에서 에스피도 많이 이렇게 도와주시고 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오늘 영상에서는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에 좋아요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다섯 분께 제가 이천 에스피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